나 역시 맹동지 쏘가리. 예! 왔어. 오케이. 두 마리. 이 패턴을 찾으셔야 됩니다. 나이스. 똥. 사이드 캐스팅 똥. 어우, 사이즈 좋아. 두 마리째. Yes. 크다, 크다. 우. 아. 예. 아, 괜찮은 놈 하나 나왔습니다. 왔어. 왔어요. 다섯 마리째. Nice. Very nice. 우워워워워워워워. 자, 안녕하십니까. 임진강 쏘가리 임쏘 손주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주말을 맞이하여 맹동저수지, 맹동저수지 이 차전, 이 차전 돌입을 했습니다. 오늘은 과연 맹동저수지에서 쏘가리, 쏘가리를 몇 마리를 잡을 수 있을지 우리 청장님들 이벤트 참여하셔서 좋은 상품 많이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맹동지에서 한번 열심히 캐스팅해서 쏘가리 마리수, 쏘가리 마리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임쏘와 떠나는 쏘가리 낚시여행 지금부터 출발합니다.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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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시원시원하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왔어요! 첫 캐스팅에!
아, 안 돼!
봤어요? <laughs> 봤어요? 화면에 어, 나왔구나. <laughs> 아이, 아깝다. 너무 급했어. 왔어! 왔어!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우, 아우, 뭐 이렇게 작아. 왔다! 오우.
우짜. 자, 두 마리 쥐. 옆에 골창도 잘 나옵니다. 골창이요? 거기 골창에 대낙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. 자, 지금 몇 마리째인가요? 랄라라 랄라라 우우 랄라라 우우 예. 숭당당 숭당당 수구리당당당당당. 자, 이제 쏘가리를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캐스팅. 자, 오늘 사용할 채비는 어, 육십사분의 일 골드 바늘, 육십사분의 일 골드 바늘에 육십사분의 일 골드 바늘에 어, 형광색 일 인치, 형광색 일 인치 테일웜입니다. 자, 이걸로 최대한 슬로우 액션으로 쏘가리들을 입질을 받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첫 캐스팅, 첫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첫 캐스팅에 쏘가리가 나올 것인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. 왔다! 황쏘가리다! 황쏘가리다! 황쏘가리! 아이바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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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우와! 이야! 유튜버 최초! 우와. 회장님, 회장님 보셨습니까? 황쏘가리입니다. 이게 바로, 야, 백 퍼센트 황쏘가리. 이렇게 도와주는구나. 황쏘가리. 열 마리는 잡아가시는 것 같은데 그 자리, 자리가 났습니다. 드디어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. 작년에 제가 선수 쳤던 특급 포인트로. 자, 지금 이렇게 이동할 때 형님들 여기 맹동저수지 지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보십시오. 이렇게 경사가 심하고 이런 떡바위들이 있고.
제가 지금 방금 막 포인트 이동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아마 가에 붙어있는 쏘가리들이 조금 긴장을 하느냐고 어, 먹지를 않을 거예요. 지금 자, 왔어요! 왔어요! 오케이. 오케이, 다 와서. 야, 그래도 바로 앞에서 때리네요. 우와! 나이스! 맹동지 미노우로도 나오는데, 아, 그래도 미노우보다는 웜에 더 잘 나와서 웜 낚시를 선호합니다. 자, 올라가서 밥 먹고, 자, 형님들 같이 먹방하러 갑시다. 먹방하러. 아, 안 돼! 맨날 혼자 다니다가 이렇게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다니니까 재밌잖아서. 혼자 다닐 때보다.
형보도 우리 다 잡으시죠.
어?
빨리 와요, 형님.
야, 고기 다 탄다. 자, 고기 커팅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름 뚝뚝뚝. 와, 이게 노릇노릇. 이게, 이게 솥뚜껑이 좋아요. 솥뚜껑이 안 타더라고요. 와. 그리고 누, 누가 그랬어요. 삼겹살은 굽는 게 아니다. 기름에 튀기는 거다.